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하체 운동 한번 해보는 걸로 하고 스쿼트부터 해서 이제 기본 동작들, 뭐 런지라든지 기구 머신 트레이닝으로 좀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스쿼트 좀 해보셨어요? 여기 거울 보시고, 자, 천천히 해볼게요. 하나, 둘, 한 번 더. 좋아요. 만약에 이런 스쿼트를 몇 번 할 수 있어요?
네.
하게 되면 한 20개씩?
어, 네.
100개 정도 해봤어요. 본인이 엉덩이 뒤쪽 근육을 쓰게끔 생각을 하면서 해주셔야 돼요. 그래도 앞에가 들어가.
음, 음,
초반에는 앞에가 들어갈 거예요. 그거를 계속 바꿔줘야 돼요. 5개를 해보세요. 하나, 둘, 셋, 넷. 오케이, 거기까지. 조금 괜찮네요. 셌을 때 뭔가 본인이 분위기가 좀 변했어요. 어떤 분위기 변했냐?
음,
좀 깊숙이 범위 증가가 이루어졌어요.
음,
이 레인지 증가는 운동을 하면서 자연스럽게 이루어지는 거거든요. 이게 몸이 적극성을 부여하는 거거든요.
네.
바벨 백 스쿼트.
네.
그거를 이제 할 건데, 하기 전에 보통 맨몸 스쿼트를 많이 하는데 이 맨몸 스쿼트 포인트를 활용하는 게 이 폼롤러 백 스쿼트예요. 자, 여기 한번 잡아보세요. 참고로 아니, 너무 됐어요. 좋은 게 뭐냐면 바벨 백 스쿼트를 연상을 시키는 거고, 두 번째, 그리고 등을 모으면서 어깨가 펴지는 정렬 효과가 생겨요. 자세 자체만으로도 어깨 펴지는 현상이 생길 수가 있다. 자, 천천히 한번 앉아볼게요. 자, 그대로 5개 할 거예요. 자, 엉덩이 둘, 셋, 넷, 다섯. 오케이, 거기까지. 손 옆으로 치우고 그대로 위로 올리시고. 좋아, 잘했어요. 내려오시고.
아,
잘했어요. 오케이, 잘했어요. 두 번째는 이제 중량이 들어갈 건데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프론트, 앞에 프론트 포인트, 그리고 백 포인트. 이렇게. 도구는 상관이 없어요. 근데 가장 대표적으로 지금 보여주는 거예요. 똑같은 스쿼트인데 앞으로 중량을 얹었고요. 하나는 뒤로 얹었어요. 얘는 10kg. 뭔가 다 해보세요.
말하고 되는 거 아니에요?
발 모으시고.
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내리시고. 자세가 갑자기 변했죠?
<laughs> 네.
그렇죠? 아까 맨몸 스쿼트 했을 땐 좀 어땠어요?
편했어요.
이거를 함으로써 내 몸이 10kg, 이거 10kg거든요?
네.
10kg가 무거워졌는데 10kg가 무거워졌으니 뭐가 달라지는 거죠? 횟수가 줄은 것밖에 없는 거예요.
아, 네.
근데 지금 자세가 변했어요.
그래요? 음, 음,
무릎이 갑자기 나가기 시작하고요. 네.
좀 급해졌어요.
음,
내가 운동을 더 잘해보려고 중량을 쳤는데 중량을 치는 순간 그 전에 있던 자극이 없어졌어요.
음.
그러니까 어때요? 중량을 치는데도 효과가 별로 없다고 생각을 하니까 맨몸 스쿼트에서 무조건 끝나는 거예요.
자격이 없어. 음,
중량을 친다는 건 무슨 뜻이죠? 기존 내가 자극을 좀 더 느끼겠다, 좀 더 세게 하겠다. 자세가 변하면서 운동이 되면은 자극을 잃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맨몸 스쿼트에서 못 벗어나요. 잘 못하는 건 당연해요. 그러면은 프론트를 한번 해볼게요. 이거 이제 살짝 들어. 이렇게 들어봐요. 고개 들어. 오케이. 턱을 딱 받쳐. 오케이. 해볼게요. 똑같아요. 스쿼트. 하나. 천천히. 둘. 다섯. 후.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한 번 더. 오케이. 거기까지 내려놓으시고. 내려놓으세요. 내려놓으세요. 네. 내려놓으세요. 네. 어때요?
힘들어요.
힘들어요? 같은 무게인데 어때요?
네.
앞에 들고 있을 땐 좀 불편했죠?
네.
오히려 처음에 들고 있을 땐 불편했지.
이게 더 좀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
편한 게 아닌데 어때요? 쫙 눌러주는 느낌 있죠?
네.
안정적으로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초반에는 그래서 백 스쿼트보다는 프론트가 느낌이 더 좋아요.
음, 음,
그래서 운동 효과만 보면은 사실 남들이 많이 하는 백 스쿼트 포인트지만 초반에는 자극이 좋은 프론트가 유리하다.
음, 음.
이번 12kg.
이게 더, 진짜요? 아까 너무 불편한데.
예, 요 정도 해줘요. 예, 요 정도. 이제 잘 어울린다, 이제. 예, 좋아요.
진짜 무거워.
자, 이거 15개 집중해가지고. 자, 가볼게요. 화이팅! 자, 하나, 후, 셋, 넷, 여섯, 천천히, 일곱, 여덟, 발가락 힘 좀 더 줘야 돼. 아홉, 후, 하나, 둘, 후, 셋. 자, 웃음기 사라지죠? 너 15. 오케이. 어쨌든 자극을 주려면은 중량이 좀 필요해요. 요거 한 번만 더 하고 이제 넘어갈 거예요. 아주 좋았어요. 조금만 앞에서. 됐어. 자, 15개. 하나, 둘, 넷, 다섯. 자, 요거를 약간 요렇게. 네. 여덟. 올라올 때 후, 아홉, 빵. 자, 힘들죠? 이거 괜찮아. 아니, 살짝 눌렀는데. 살짝 눌렀는데. 자, 5개 가자. 마무리 진짜. 이거 마무리 질 거야, 이제. 끝낼게. 하나, 둘, 어허, 셋. 아이, 똑바로. 자, 그대로 내려놓고, 그대로 내려놓고, 그대로 내려놓고. 네, 자, 그 맨몸 스쿼트 10개. 둘, 셋, 넷. 서둘 거 없어요. 다섯, 후, 여섯, 일곱, 여덟. 체력이다 이제. 아홉, 열, 거기까지. 여기까지. 이게 워밍업. 잘했어요. 자, 형님 두 번째로 갈게요. 스쿼트 calf raise machine인데 우리가 백 스쿼트나 아까 프론트 상태에서 진행할 때 패드에 얹혀서 잡고 스쿼트를 하는 거예요. 네, 간단하죠.
음,
이걸 잡고 그대로 들어가서 하는 거예요. 그럼 아까 이 자세 비슷하죠.
네.
불가리안 백.
네.
그 상태에서 맞춰놓고
음,
힘주고
<gasps>
쭉 내려가요.
엄청 많이 내려오는데요?
저는 좀 많이 내려가요.
어,
좀 깊게.
네.
끝나면은 이렇게 눌러놓고
어,
끝나면 돼요. 한번 올라가 볼게요. 어렵진 않고 푹신푹신하죠.
어디까지 가야 돼요? 네.
그냥 일으켜 주세요. 그럼 빠지죠. 자, 다시 넣어주세요.
아, 네.
눌러주고 앉아. 끝났어요. 또 올리시고, 자, 고개 살짝 들어주시고, 자, 손은 좀 앞에 잡으실게요. 오케이, 그렇게. 예, 천천히.
어디까지?
조금 더 앉아야 돼. 집중해서. 고개 숙이지 말고. 자, 천천히. 넷. 도와줄게, 도와줄게. 다섯. 고개 들고 여섯, 10개만. 후. 여덟. 이게 엉덩이 뺐잖아, 이렇게 옆으로.
네.
덜 내려가면 안 돼.
음.
얘는 고정이 돼 있잖아요. 이렇게 허리 빼고 있지 말고, 오케이. 자, 12개 갈게요. 12개. 하나, 둘, 셋, 네 개, up. 엉덩이 좀 들어가지.
아, 네.
다섯, 근데 도와줄게, 도와줄게, 도와줄게. 여섯, 고개 들고, 고개 숙이, 빵, 빵, 아홉, 빵.
아,
한 번 더 눌렀다가 버텼다가 한 번 더 버티면서 도와주고, 한 번 더 버티면서 도와주고. 아, 오케이, 좋았어요. 걸어, 여기서. 됐어. 내가 눌렀을 때 약간 버티는 느낌으로 했을 때 뒷다리에서 뭔가 받쳐주는 느낌 들고요.
아, 네. 네.
일어나서 엉덩이 느낌. 약간 눌렀을 때 힘들긴 해도 다리가 버텨주는 느낌 있을 거예요.
네. 네.
안 돼.
엉덩이 터질 뻔했어요.
가보자. 고개 들고 천천히. 그렇지. 다섯 쭉, 여섯 쭉, 오케이. 일곱 쭉, up 올라갈게요. 지금 너무 무릎으로 필려하고 있어.
아, 그러네.
네. 자, 둘, 둘 도와줄게요, 도와줄게요. 누르는 척 하면서 도와주고, 이렇게 버티면서 둘, 둘. 자, 세 개. 하나, up, 둘, up. 한 번 더. 셋.
아이,
오케이, 끝까지 됐어요. 잘했어. 오케이.
힘들어.
이번에는 런지.
런. 아, 할 수 있을까요? <laughs>
지금 스쿼트 계열로 했으니까 왼쪽하고 오른쪽의 힘이 조금 일정치가 않은 것 같아요.
네.
로보트가 아닌 이상 보통 left right가 50대 50 비율로 이렇게 받쳐지진 않아요. 손쉽게 할 수 있는 게 런지. 길 보이시죠? 여기서부터 보이시죠? 요거를 이제 할 건데 설명을 좀 드리면 앞으로 나아가는 거는 앞으로 가는 거잖아요. 근데 앞으로 갈 때 내 모습이 갈 때 내려가고 일어나면서 내 몸이 이렇게 된 상태에서 나가야 돼요. 그런데 안 힘들게 하는 방법이 있어요. 발이 먼저 나가는 거야.
발이 먼저 나가는 거야. 이렇게 되면 안 돼요. 내 몸이 앞에 나가 있어야 돼. 계속.
음.
전진.
음.
워킹 런지니까 워킹.
네.
앞으로 가야 되니까 뒤로 가면 안 돼요. 회원님한테 제가 70cm 벌리세요 하면 70cm 벌릴 수 있어요? 가장 회원님이 편하게 갈 수 있는 거리로 계속 해주는 게 좋아요. 중요한 거는 여기서 뭐냐면 70cm, 80cm가 아니고 70cm면 라이트 때도 70cm여야 돼. 근데 자신 있는 다리, 힘 있는 다리는 앞으로 많이 나가요. 쭉쭉 벌어지거든요. 근데 자신 없는 다리, 힘이 약한 다리는 좀 약하게 벌어져요.
음.
그 폭을 제가 맞춰줄 거예요. 그러니까 보통 이제 여기 걸음이 한 16걸음 정도 되거든요.
네.
16걸음이면은 한쪽 다리당 8걸음이에요. 8번 하는 거예요.
네.
일단 한번 해볼게요.
네.
런지 가볼게요.
<laughs> 이렇게 하는 거 맞나요?
구부리진 않았어.
어떻게 하는 거지? <laughs> 아!
구부리진 않았어.
아.
구부려야지.
아.
구부려야지, 회원님.
아.
네, 괜찮아, 괜찮아.
<laughs> 아.
네, 자, 좋아요. 꾹 내려.
구부리고. 아.
둘, 셋. 네, 근데 좀 많이 벌어진다.
아, 네.
네, 오케이, 일단 거기까지. 조금만 더 뒤로. 네.
아, 뭔가 어색한데?
많이 어색해 지금. 네, 런지 자체를 잘하려면 왼쪽 오른쪽에 폭이 항상 맞아야 돼.
<laughs> 음.
두 번째, 체중이 몸이 앞으로 나가야 되니까 앞다리의 포인트예요. 그러니까 나온 다리가 힘이 쓰는 다리, 나온 다리. 근데 뒤에 다리 뭐예요? 그때 뭐 하느냐?
버텨요?
나온 다리가 힘이 들어가는 거니까 얘는 뭐야? 보조죠. 근데 보조이자 두 번째, 바로 튀어나갈래. 그래서 바로 연결해서 가는 거예요. 알겠죠? 내려가는데 어느 정도 내려가냐? 기준은 뒷다리, 뒷무릎이 나온 다리 말고요. 힘은 나온 다리가 쓰지만 뒤에 무릎이 닿을랑 말랑 할 때까지 내려간 상태에서 다시 그대로 가는 거예요. 한번 천천히 한번 해볼게요. 자, 상체 너무 서져 있어. 네, 쭉 내려가.
되어져 있다고요? 아, 이렇게?
네.
이렇게요?
네. 조금 좁게, 너무 많이 벌리지 말고 천천히. 네. 그렇지. 네. 발이 뜬다. 앞발이 떠요. 앞발이.
아.
뒤꿈치가 뜨잖아 지금 이렇게.
아, 네.
가세요. 아니 뒤꿈치가 앞발이 뜬다고. 앞발. 회원님 나와 있는 발이 뜬다고. 이렇게 하고 있는 거야 지금.
<laughs> 네.
앞발이 뜬다고. 앞발이 떠. 눌러야 될 거 아니야.
네.
이해돼요?
네.
근데 일부러 그런 건 아닌 건 알겠는데 뜨면 눌러야지. 뒤에가 먼저 대놔줘야지. 형님. 자, 다시 천천히 한번 해볼게요. 좀 더 뒤로 해볼게요. 왜 내가 땀이, 아니 그러니까 말을 들어야 돼. 말을 안 들어서 그래. 아까 내가
<laughs> 아니, 안
앞발 뒤꿈치.
네.
오케이 오케이. 하나, 둘. 내려갔다가 쭉 올라오세요. 체중 앞으로, 체중을 앞으로, 체중을 앞으로. 그렇지. 그렇게. 그렇지. 꼭 누르세요. 그렇지. 체중 앞으로. 그렇지. 오케이. 한 번 더. 잘했어요. 오케이. 예. 잘했어요.
이건 뭐죠?
에?
철사장인가요?
<laughs> 철사장이 뭔데요?
철사장 뭔지 아세요?
<laughs> 뭐 싸우는 거예요? 격투장?
철사장
이거 그 승리의 세레모니, 그 complete
미션 컴플리트?
세레모니.
아직 하고 있는 중인데.
<laughs> Oops.
예. 자, 아까 프론트 스쿼트 있죠? 얹는 거. 이 상태에서 해볼게요. 자, 천천히 가볼게요. 하나. 상체 이렇게 지금 자 들어와봐. 상체 이렇게 세워져 있으면 안 돼. 전진, 그렇지. 그리고 약간 들어야 돼. 잡아, 이거 잡아서 위로 들어. 탁 당겨. 그렇지. 둘, 나이스. 좋아요. 셋, 네 개. 아, 좋다. 쭉, 쭉, 쭉.
나 잘하잖아.
일단 거기 반까지만. 오케이, 됐어요. 반까지. 자, 거기까지. 자, 여기까지만. 느낌 살고 라인으로. 그렇지. 네, 조금 좁게, 조금만 좁게. 그렇지. 후, 앉아, 앉아. 됐어. 오케이. 이제 한번 올 거예요. 자, 엉덩이가 자극이 지금 슬슬 들어가기 시작했어요.
내 엉덩이.
느낌 오기 시작했어요. 둘, 천천히 쭉 내려가, 쭉 내려가, 내려가.
내려와.
그렇지. 쭉 더 내려가요. 쭉 뒷무릎이 살짝 닿을랑 말랑. 아까 발 이렇게 들으지 말랬잖아. 봐보세요. 뒤로 와봐. 너무 좁아졌지? 이렇게. 해봐. 해. 체력이다. 체력, 체력. 후. 집중력. 자, 한 번 더. 한 걸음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오케이, 내려가. 됐어, 됐어, 됐어. 셋.
너무 힘들어요.
V. V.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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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만 더. 오케이, 한 번 더. 오케이, 됐어. 오케이.
네. 아, 평상시라면 할 수 있을 텐데.
둘, 셋, 넷. <laughs> 예, 계속 냅두 가자. 계속 가는 대로 가자. 오케이. 깊이감. 지금 못 내려가고 있어. 오케이, 오케이. 네, 뒤로 와서, 뒤로 와서. 거기서 턴하는 게 있어. 일어나고. 한 번이라도 덜 내려가려고. 자, 가볼게요. 자, 갑니다. 하나, 둘. 여기, 좀만 더. 한 번 더. 내려가, 내려가. 거기 됐어. <laughs> 아, 잘했어요. 오케이, 됐어. 예.
철사장이 뭐예요? 그게 뭐예요?
무림 고수들이 하는 게 있어요. 철사장. 그 솥에 모래를 불가 말려놓고 손, 그거 아까 그거 한 거예요.
아, 뭔데? 무슨 내 들은 이렇게 하는 거야? <laughs>
<laughs> 잘했어요. 철사장. 요거 이제 마무리 세트예요. 백 익스텐션은 이제 살짝 올려놓고요. 지금은 데드리프트 포인트를 생각을 하면서 해줘야 되고, 백 익스텐션 이게 로망체어 이름이 뭐 두 가지긴 한데 카테고리 자체는 허리 쪽이에요. 그러니까 이 운동 자체가 척추 기립근이라고 해서 허리 부분을 강화시키는 운동인데, 정확히 얘기하면 허리 근육을 강화시키는 게 아니고 주변 근육을 강화시키는 거예요.
네.
허리 근육을 들어 올릴 수 있게끔 도와주는 근육들. 그래서 허리가 아프면 잘하고 있구나 느낌이 아니고요.
네.
허리가 아프면 끝나요. 운동이 잘 안 된다고 보면 되는 거예요. 통증을 참으면서 하는 운동이 아닌 거예요.
네.
자, 이 상태에서 이런 식으로 하면은 허리가 꺾여지기 때문에 허리가 오히려 좀 아픈 느낌, 웨이브를 치기 때문에 허리가 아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생각을 좀 해봐야 돼요.
자, 요거는 이렇게 잡아도 되고 이렇게 잡아도 되고 이렇게 손머리 해도 되는데 이렇게만 해볼게요. 올라와서 엉덩이 힘 주고 다시 이렇게 허리가 쓰이는 느낌이 아니고 엉덩이를 잠가주는 느낌. 뭔가 이렇게 몸이 아까는 이렇게 빙빙 돌았는데 지금은 딱 세워진 느낌. 스쿼트 했을 때 엉덩이 집어넣으려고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딱 멈추는 느낌. 그런 피니시, 딱 마무리. 여기 되고 1번, 2번, 3번 있죠.
네.
고개 들어보세요. 옆에 봐보세요. 이렇게 딱 서 있죠.
네.
이게 끝이야.
네.
여기서 손 이렇게 봐요.
헛.
이렇게 꺾어내면은 이거 하이퍼 익스텐션.
네.
그러니까 과신전이라고 해서 꺾이는 동작이라. 꺾인 동작이 아니고 엉덩이 힘 주고 끝! 여기까지.
네.
여기까지예요. 딱 스탑.
스탑.
여기서 스탑이 아니고 정확히 얘기하면 포인트가 어디냐면 허리가 아니고 엉덩이 포인트야. 엉덩이 주고 끝나는 거야. 엉덩이 주세요. 끝. 오케이?
네.
자, 내려갈게요. 쭉. 앞에 보시고 스탑.
어디까지?
허리 펴고. 자, 그 상태에서 쭉 내려가보세요. 스탑.
Stop.
힘 딱 주면서 올라오세요. Up.
Up.
Stop. 다리를 쓰는 거야.
네.
허리를 쓰는 게 아니고.
네.
둘, 둘, 셋. 천천히. 둘, 둘, 셋. Up.
이. 와, 허벅지.
둘, 뒷다리가 많이 당길 거예요. 허리 개념으로 가면 안 돼. 지금 허리 쓰인다. 내려갔다가
히. 이렇게.
쭉 올라오세요.
하.
엉덩이 짱 하나, 둘, 셋, 빵.
아!
자, 쭉 내려가세요. 네.
<laughs> 아.
내려와, 내려와. 네, 앉아, 앉아, 앉아.
와, 유산소 안 했는데도 이렇게 땀이 나요. <laughs>
땀날 때까지 해본 적이 없어서 그래. 그 백익스텐션 같은 경우는 저 심장 위치 변화가 많이 일어난 곳이어서 머리가 위에 있는 상태에서 아래로 내려갔다가 위로 갔다가 하면서 약간 기립성 저혈압처럼 순간적으로 핑핑 돌거든요. 일어나자마자 바로 나오지 말고 앉아있다가 잠깐 나오세요.
아, 네.
약간 블랙아웃 비슷하게 핑핑 돌아요. 그리고 일어날 때는 고개를 꺾지 말고 그냥 몸통을 그대로 몸통에 상승시키듯이 내가 이거 밀다고 생각했는 게 그냥 딱 세우는 거거든요. 자, up, 둘, 후, 올라와, 올라와, 셋, 쭉 올라와, 아하, 넷, 훗, 뒷다리를 써, up, 아, 뒷다리를 써, up, 그렇지.
올라요?
허리 쓰지 말고, up. 오케이, 세 번, 한 번 더, 훗, 한 번 더, 훗, 오케이, 거기까지. 여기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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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이지 말고 앉아. 핑핑 돌아, 천천히. 예. 예. 확 끝내지 말고. 할만해요? 여기까지. 철사장 또 철사장 하네. 또 철사장 하네. 어때?
진짜, 진짜 아파요.
뒷다리 많이 당기죠?
네.
엉덩이 햄스트링 포인트인데 지금은 약간 오금선으로 가요.
네.
괜찮은 것 같아요. 오케이, up. 둘, 올라올 때 후, 셋, 올라올 때 후, 넷, 후. 이렇게 힘 딱 주면서 up. 쭉 올리세요. 그렇지. 에이, 쭉 올리세요. 좀만 더 올려서 올려봐. 다리 눌러줄게. 다리 눌러줄게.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아유, 어떡해. 아.
오케이, 됐어.
<laughs>
네. 고생했어요. 잘했어요.
끝이에요?
끝.